아, 확진자 수가 늘고 있는 서울시가 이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이십오 개 자치구 역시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 예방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 서로 합동 방역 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아, 일자리 마련과 임대료 인하 등의 직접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홍영 기자입니다.
서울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자치구가 구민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대책 마련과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대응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임대료 인하를 유도하고 합동 방역 체계를 구축해 지역사회 감염 최소화에 힘씁니다. 아울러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해 일자리를 확대하고 취약계층의 생계형 일자리도 긴급 지원합니다. 우선 마포구는 상가지역 건물 소유자가 자율적인 임대료 인하 운동을 전개하도록 유도한 결과 이창송 홍대 건물주협회장은 본인 소유 건물 아홉 개 층 전체에 대한 이월분 임대료를 받지 않기로 세입자들과 협의했습니다. 지난해 대비 오 퍼센트 늘어났던 마포 농수산물 시장 매장 임대료 인상분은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시적으로 감액해 동결합니다. 중구에서는 총 이천백오십여 개의 점포가 삼 개월간 이십 퍼센트 인하된 임대료를 냅니다. 일자리 확대를 위해 광진구는 코로나십구 관련 긴급 지원을 통해 상반기 공공일자리 사업에 백 명을 추가 선발합니다. 선발 분야는 코로나십구 방역 및 보건인력 관련 일자리와 코로나십구 피해업종 종사자 구제사업 관련 일자리이며 기존 공공근로사업 참여자 확대도 함께 추진합니다. 마포구는 구민생활과 밀접한 일자리 확대 사업에 십육억 칠천이백만 원을 추가 경정 예산으로 편성해 집행할 계획입니다. 지역사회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삼백여 명의 주민들로 구성된 서초구 서초방역단은 버스 승차대, 공중화장실, 지하철역 입구 등 주민들이 신청한 총 칠백칠십이 곳에 대해 방역을 완료했습니다. 영등포구 신길 육동에서는 열네 개 봉사단체 삼백여 명의 주민이 주체가 돼 마을 소독 방역을 철저히 합니다. 종로구에서는 총 칠십 명으로 구성된 특별방역단이 종묘 탑골공원을 비롯해 관내 다중밀집 이용시설과 취약시설 등에 대해 방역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뉴스토마토 홍련입니다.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수많은 뉴스 기사, 아직도 포털에서 일일이 검색하세요? 이제 뉴스통에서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확인하세요. 최근 내가 구독한 기사를 분석해 오늘의 기사를 추천하는 개인 맞춤형 에이아이 뉴스. 나만의 공간인 뉴스북에서 컨텐츠를 편집하고 이용자와도 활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사진과 영상 자유롭게 이동하고 언론사 기자들이 실시간으로 업로드하는 동영상도 확인해보세요. 더욱 풍성하고 새로워진 뉴스통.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